안녕, 뷰하루입니다. 오늘도 구독자 요청 리뷰 해볼 건데 바로 두둥! 페리페라 잉크무드 글로이 틴트 웜행평가랑 클리오 크리스탈 글램 틴트 코숏 진주코랄, 요거 두 가지 비교 요청이 들어와서 한번 비교해볼게. 내가 봤을 때 요 구독자님은 봄웜 라이트이신 것 같아. 딱 코랄 같은 컬러 두 가지 비교해달라고 하셨더라고. 일단 손등 발색부터 한번 해볼게. 페리페라. 내가 이거 진짜 베이스 립으로 진짜 잘 썼거든. 라이트한 코랄 컬러인데 좀 오렌지기가 많이 도는 코랄이야. 페리페라 웜행평가, 클리오 코숏 진주코랄. 컬러감은 되게 비슷한데 웜행평가가 조금 더 핑크기가 많이 들어가 있고 코숏 진주코랄은 조금 더 흰기가 많이 돌아. 광택감은 둘 다 비슷한데 이 클리오 게 조금 더 흰기가 배경이 되니까 가득 차있는 그런 광택 느낌이고, 페리페라는 약간 맑은 광택 느낌. 요거 한번 입술에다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. 일단 페리페라 요런 느낌. 페리페라 한 번 발랐을 때 요런 느낌. 한 콧 더 발라볼게. 한 콧 더 바르면 이런 느낌. 요거는 아무래도 봄 라이트가 쓰기 좋은 그런 컬러감인데 생각보다 되게 맑은 편이어서 이런 입술 착색은 안 가려지고 가운데 포인트 립을 좀 얹어주면 더 예쁘겠다. 이 페리페라 틴트가 조금 시간 지나면 붉어진다는 얘기가 있는데 이 컬러는 너무 연해서 그런지 그렇게 붉어지지는 않아. 그 다음에 클리오 발라볼게. 확실히 벌써 흰기가 더 많이 돌지. 클리오 한 콧은 이런 느낌. 얘도 되게 맑고 흰기가 많은 라이트한 코랄 컬러감이야. 거의 귤 색깔에 가까운 것 같아. 한 콧 더 발라볼게. 클리오 두 콧은 이런 느낌. 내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손등에서도 느껴질지 모르겠지만 클리오 크리스탈 글램 틴트 자체가 광이 조금 더 도톰하게 입술을 위를 채워주는 느낌이라 좀 도톰한 광택을 좋아하고 확실한 라이트한 컬러를 좋아한다면 크리스탈 글램 틴트로 가는 게 맞을 것 같고, 좀 맑고 자연스러운 걸 원하면 페리페라로 가셔라. 그래서 컬러 자체는 엄청난 차이는 없어. 오늘 나의 리뷰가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그럼 또 궁금한 점 댓글 남겨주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. 안녕!